오늘 한의약 이슈 브리핑에서 준비한 키워드는 한의 자동차 보험 악의적 폄훼 관련 긴급 기자회견, 올해 추진되는 한의약 육성발전 종합계획, 코로나십구 이후 한의약의 연구 방향, 코로나 언택트 시대 빛발하는 임상정보 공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의계의 다양한 이슈를 알기 쉽게 소개해드리는 한의약 이슈 브리핑 진행을 맡은 한의신문 윤영입니다. 오늘도 대한한의사협회 방대건 수석부회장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한의사협회 수석부회장 방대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 키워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한한의사협회가 한의 자동차 보험에 대한 악의적 폄훼 대응과 국민 의료 선택권 보장을 위한 한의계의 제언을 주제로 긴급 기자회견을 개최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보험개발원이 보도자료를 통해서 자동차 보험 손해액 상승의 주 원인이 마치 한의 진료비 때문인 것처럼 왜곡해서 발표했기 때문에 이를 바로잡고자 긴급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네, 기자회견의 주요 내용을 소개해 주시죠.
네, 자동차 보험의 손해액 증가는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가령 이천십구 년 자동차 보험 손해액은 지난해 대비 일조 천오백육십억 원이 늘어났는데 이 가운데 한의진료비는 전체 손해액 가운데 십삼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 천오백팔십일억 원입니다. 나머지 일조 원이 증가한 원인으로는 수입차를 비롯한 고가의 자동차들이 대폭 늘어났고 그에 따른 보험료 상승과 수리비 증가는 물론 손해조사비, 장례비, 위자료, 휴업손해 등 각 항목마다 지출 비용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의진료비의 상승은 자동차 사고를 당한 환자들이 한의치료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 보니 점차 선택 비율이 높아지면서 진료비가 일정 부분 상승하게 된 것입니다. 이 같은 사실을 왜곡한 채 손해액 통계를 한쪽으로만 치우쳐 해석해서 발표한 것은 분명히 잘못됐다는 점을 짚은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말씀 잘 들었습니다. 한의약 이슈 브리핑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겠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올해 추진되는 제삼 차 한의약 육성발전 종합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이번 시행계획의 주요 내용은 무엇인가요?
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한의학의 표준화, 과학화, 건강보험 급여 확대 방안을 담고 있는 제삼 차 한의학 육성발전 종합계획은 한의표준 임상진료지침 개발 보급을 통한 근거 강화 및 신뢰도 제고, 보장성 강화 및 공공의료 확대를 통한 한의학 접근성 제고, 기술혁신과 융합을 통한 한의학 산업 육성, 선진 인프라 구축 및 국제 경쟁력 강화에 네 개 분야별 세부 과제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올해 추진할 사업 중 관심을 갖고 지켜볼 만한 사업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가장 눈여겨볼 만한 대목은 첩약보험 시범사업 시행 방안을 올 이 분기 내에 마련해서 하반기부터 시범사업에 들어가겠다는 것입니다. 한의사뿐만이 아닌 많은 국민들이 큰 관심을 갖고 있는 사업인 만큼 올 하반기에는 시범사업이 반드시 진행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한의 표준임상진료지침 개발 연구사업과 한의사와 의사 간의 협진 시범사업, 한약재 품질관리 강화, 다빈도 난치성 질환을 연구하는 한의학 혁신기술 개발 사업 등이 연속 사업으로 이어질 계획입니다.
네, 한의약 육성발전 종합계획이 차질 없이 진행돼 국민의 신뢰를 듬뿍 받는 한의약으로 발돋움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진정된 이후 한의학의 역할을 모색하는 토론회가 열렸다고요?
네, 한의학 융합연구정보센터가 개최한 이 온라인 패널 토론에서는 코로나십구가 종식된 이후 전화상담센터를 통해 축적된 데이터를 활용한 연구 방향과 더불어서 한의계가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토의에서는 현재 대한한의사협회가 운영 중인 코로나십구 한의진료 전화상담센터에 대한 코로나 감염자들의 높은 호응과 더불어 향후 감염병 재발 시 한의학이 국가 방역 및 진료 체계에 편입돼서 공공의료로서의 제 역할을 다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이 강조되었습니다. 또한 감염병 자체에 대한 치료 외에도 질병으로부터 파생되는 공포, 불안, 건강염려, 우울, 불면증 등 정신과적 증상에 한의학의 장점을 최대한 접목해서 환자를 돌볼 수 있는 임상체계를 효과적으로 갖춰야 할 것이라는 의견이 제기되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한의사협회 방대건 수석부회장과 함께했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번에는 한의계 주요 뉴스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는 이슈의 창 코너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사람과 사람이 직접 접촉하지 않는 언택트 문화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대한한의사협회가 회관 오 층에서 운영 중인 코로나십구 한의진료 전화상담센터 역시 언택트 문화의 핵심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한의사와 한의대생들로 구성된 오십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전화진료로 확진자들의 건강을 돌보는 것은 물론 진료를 마친 뒤 임상정보를 공유하며 또 다른 비대면 토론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봉사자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화상회의 앱인 줌을 설치해 하루 동안 환자를 돌보며 느꼈던 특이사항을 공유하고 개선사항에 대해 상세히 논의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비대면 진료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의료진 간 세세한 진료 정보까지 공유함으로써 언택트 시대에 적합한 의료 문화를 선도하고 있는 셈인데요. 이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원격 의료의 필요성이나 문제점에 대한 거대한 담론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출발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한의약 이슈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